에돔 왕이시여, 우리는 왕의 나라와 한 형제인 이스라엘의 자손입니다. 왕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험한 시절을 보내는지 잘 알고 계십니다. 일찍이 우리 조상은 이집트로 내려가 거기서 오랜 세월을 살았는데 이집트 사람들은 우리와 우리 조상을 심하게 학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인 여호와께 크게 울부짖었더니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간곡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에게 천사를 보내시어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모세는 공식 서신에서 자신들을 에돔 왕에게 형제 이스라엘이라고 소개했다. 실제로 이스라엘과 에돔은 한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비롯된 형제 나라다. 즉, 이스라엘과 에돔은 이삭의 쌍둥이 아들인 야곱과 에서의 자손들이 각각 세운 나라이기 때문이다. 사절단을 통해 에돔 왕에게 전한 모세의 편지는 계속 이어진다.
왕이시여, 이제 우리는 왕의 나라인 에돔의 경계 지역인 가데스바네아에 와 있습니다. 이제 청하건대 우리가 왕의 땅을 지나가도록 부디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왕의 땅을 지나갈 때 농사짓는 밭이나 포도원을 조금도 밟지 않고 지나가겠습니다. 우물물도 마시지 않겠습니다. 오직 왕의 대로로만 따라갈 것이고 절대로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벗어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하오니 부디 통과하도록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손하고도 정중한 서신이다. 여기서 왕의 대로는 아카바만의 북쪽 어귀인 에시온게벨에서 북쪽으로 에돔과 모압과 암몬을 지나 멀리 메소포타미아에 이르는 거대한 국제적인 군사도로를 말한다. 이 길은 도로 형편이 여의치 않았던 당시에 국가에서 모든 자본과 인력을 동원하여 관리하고 유지하였기에 왕의 대로라고 불렸다. 이백만 이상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향하고 있던 모세는 이처럼 넓은 길이 수월한 행군에 꼭 필요한 상황이었다. 모세의 정중한 요청에 에돔 왕의 대답은 이러했다.
안 돼요. 당신들은 우리 땅을 절대로 지나갈 수 없소. 만일 함부로 침입하면 우리는 당신들을 공격할 것이오. 그리 아시오.
이런 지하에 단호한 거절이다.
음, 이토록 매몰찰 수가.
에돔왕의 답신을 받아든 모세는 깊은 시름에 잠겼다. 잠시 뒤 생각에 생각을 거듭한 모세는 다시금 에돔왕에게 사절단을 보내 재차 정중하게 요청했다.
왕이시여, 우리는 오직 큰 길로만 지나가겠습니다. 우리는 물론이고 가축들이 마시는 물도 그 모든 값을 치르겠습니다. 우리는 왕의 땅을 잠시 밟고 지나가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부디 우리의 어려운 사정을 헤아리시어 통과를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도 에돔왕의 답변은 똑같았다.
아니, 아니 되오. 나는 안 된다고 분명히 말했소. 당신들은 우리 땅에 한치도 들어와서는 안 돼요. 만일 그랬다가는 가차없이 당신들을 공격할 것이니 그리하시오.
모세의 재차 정중한 부탁에도 불구하고 에돔왕은 자기 땅을 통과하는 것을 완강하게 거절했다. 심지어 군사들을 이끌고 나와 길목을 막아섰다. 에돔이 이스라엘의 통과를 완강하게 거절한 이유는 이스라엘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는 조상 때로부터 비롯된 이스라엘에 대한 에돔의 오랜 민족적 감정이 작용했다.
음, 참으로 애석한 일이로군.
모세는 무척 안타까웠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다. 에돔왕이 자기 영토를 지나가는 것을 완강하게 반대하자 모세는 하는 수 없이 다른 길로 빙 돌아가야 했다.
지도자님, 저들이 저토록 건방지게 거절하니 차라리 에돔과 싸워 길을 얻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에돔왕의 매몰찬 거절에 잔뜩 화가 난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이 전쟁을 건의했다.
그건 아니 돼요. 에돔과 싸워서는 안 돼요. 그 길을 포기하고 다른 길로 우회해야겠소.
모세는 전쟁을 원치 않았다. 모세가 에돔 왕과 싸우지 않고 돌이켜 멀리 우회한 것은 결코 힘이 없어서가 아니었다. 하나님께서 형제 민족인 에돔과는 싸우지 말라고 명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에돔 족속의 영역을 인정해 주셨고 또한 머지않아 가나안 정복전쟁을 앞둔 상황에서 불필요한 전쟁으로 군대의 힘을 낭비해서는 안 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모세는 왕의 대로를 깨끗이 포기하고 에돔을 빙 둘러 돌아가는 길을 택했다.
이처럼 모세는 사사로이 자신들의 편리만을 추구하지 않았고 백성들의 여론에 떠밀려 하나님의 길에서 탈선하는 지도자가 아니었다. 사람의 이익과 불리함에 관계없이 오직 하나님의 명령에만 순종하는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었다. 이런 모세의 충성심은 훗날 여호수아에게로 대물림된다. 대제사장 아론의 죽음과 그의 계승자 엘르아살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자, 모두 준비되었소. 그렇다면 이제 출발하도록 합시다.
모세의 인도에 따라 이스라엘 온 회중은 사 개월가량 머물렀던 가데스 바네아를 출발했다. 그리고 행진하여 호르산에 이르렀다. 호르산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북동쪽으로 대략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산으로 에돔의 변경에 위치한 해발 천삼백삼십 미터 높이의 산이다. 오늘날의 예벨 하룬으로 추정된다. 모세야, 그리고 아론아. 에돔 땅의 경계 근처에 있는 호르산에서 주께서 모세와 아론을 부르신 뒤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모세야, 네 형 아론은 이제 세상을 떠나 조상들에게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아론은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므리바 샘에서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라. 모세는 침묵한다. 제발 용서해 주시고 가나안 입성을 허락해달라고 울며 간청하고 싶지만 그대로 침묵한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다. 이제까지 들어왔던 그 많은 말씀 중에서 참으로 마음을 아리게 하는 음성이요 명령이다. 모세야, 이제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으로 올라가라. 그런 뒤 아론의 옷을 벗겨서 엘르아살에게 입혀라. 아론은 거기서 세상을 떠나 조상들에게로 돌아갈 것이니라. 아론이 입고 있는 대제사장의 거룩한 예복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는 말이다. 이는 아론이 죽은 후에 대제사장의 직분을 엘르아살에게 계승시키라는 뜻이다. 모세는 눈물을 삼키며 형 아론과 함께 호르산에 오른다.
형님, 주께서 명하신 대로 산으로 함께 올라가도록 합시다. 엘르아살, 자네도 따라오게.
모세 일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호르산으로 올라갔다. 이것이 아론 대제사장의 마지막 모습이라는 것을 장로들과 족장들은 알았지만 대부분의 백성들은 세 사람이 산 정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 오르는 것으로 알았다. 아론 대제사장이 살아서 돌아오지 않을 것임을 아는 사람들은 눈물을 삼켰다.